임영웅 씨의 팬클럽이 영웅시대잖아요. 임영웅만을 위한 영웅시대가 아니라 전 국민이 지금 다 영웅시대거든요.
아, 이거 위인전에나 나올 법한 얘기 아니야? 요런 얘기가 있어요.
뭔데요? 여러분들 오늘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새로운 스타의 탄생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실 데일리안의 국제뻐꾸기, 연예기자계의 아이돌 홍종선 연예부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돌 소리 들으니까 기분 좋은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얼굴은 거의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아이돌 아니고요. <laughs> 오늘 홍 기자님께서 사실 한 번도 유튜브에 출연하신 적이 없으신데 처음으로 저희 이호선의 나이들수록 유튜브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이들이어도 좋습니다.
왜냐? 친구거든. 반갑다, 친구야. 오늘 저희와 함께 해줄 그 연애 그 불꽃 누군가요?
이름 그대로 영웅, 임영웅.
임영웅! 방탄소년단에게 아미가 있는데 이건 아미만의 팬들이 아니고 전 세계의 팬인 것처럼 임영웅 씨의 팬클럽이 영웅시대잖아요.
그럼요.
임영웅만을 위한 영웅시대가 아니라 전 국민이 지금 다 영웅시대거든요. 진짜 최근 들어 우리의 가슴을 가장 쿵당거리게 한 바로 그 남자. 히어로, 영웅 맞네요. 제가 진짜 묻고 싶은 건 뭐냐? 그래서 임영웅은 진짜 영웅이냐? 그게 궁금해요.
아, 이거 위인전에나 나올 법한 얘기 아니야? 요런 얘기가 있어요.
뭔데요?
물론 많은 팬들이 아실 텐데 혹시 임영웅 씨 왼쪽 밤에 상처 있는 거 아세요? 초등학교 4학년 때로 올라갑니다. 어머님하고 이모님이 같이 미용실 하셨는데 코 이렇게 앞에 주차장 나가다가 푹 넘어졌는데 하필 거기에 양동이가 있었는데 그 양동이가 하필 녹슨 양동이야.
네네. 아이고.
아, 위험하죠? 무려 30바늘을 꿰맸습니다.
제가 임영웅 씨의 뒤통수를 봤는데 뒤통수가 작은 사람은 앞에 얼굴도 작아요.
지금도 요만해.
여기 눈곱이 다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얼굴에 30바늘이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상처인데 괜찮은, 아니 근데 어떻게 지금의 얼굴이 가능한가요?
맞습니다. 엄마 마음이 정말 찢어질 것 같이 아팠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저 잘 보살폈다면 뭐 이런. 그런데 이 어린 영웅이 엄마를 위해서 얘기합니다.
뭐라고?
엄마 나 얼굴에 나이키 있다?
와.
근데 이게 그냥 이 모양이 나이키 비슷해서 나이키인 것도 엄마가 이 밝은 모습도 가슴이 아플 텐데 사실 임영웅 씨가 축구를 잘해요. 어렸을 때부터 잘했다 그래요. 그리고 어머님 말씀인데 그 나이키 운동화 신고 싶었다 그래요. 아이잖아요.
아이들 다
근데 돈이 없어서 못 사줬어요. 그런데 아이가 신어보지 못한 운동화를 두고 나 여기 있다.
야.
엄마 마음이 어땠겠어요?
근데 그거 실화예요?
실합니다.
진짜로?
11살짜리가 어떻게 엄마한테 엄마 나 아파 너무 아파 이게 아니라
그러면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런 거는 비범함이라고 부르거든요. 왜냐하면 어린아이 입에서 엄마가 걱정할 것을 생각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의 해석을 가지고 엄마의 위로로 나이키를 떠올린 거고, 그 얘기는 진짜 사달란 얘기보다 더하네요. 사줘야 돼요. <laughs> 그런데 문제는 아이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그죠.
그거는 우리가 흔히 정말 말씀하신 대로 위인전에 나오는 얘기고 비범함의 상징이라고 보거든요. 보통 꼬마가 아닌데요?
보통 꼬마가 아닌데 그럼 그때만 잠깐 그랬느냐? 아니에요. 지금도 있는 상처잖아요.
그렇죠.
뭐냐 하면 수술했을 때 혹시 여기가 신경이 죽어서 웃어도 요쪽만 웃고 여기는 표정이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했다 그래요.
아이고.
근데 다행히 신경이 살았어요.
오.
그럼 이제 뭐 다 나았겠네? 그게 아니라 신경은 살았지만 웃어도 이쪽이 한 100% 웃을 수 있으면 여기는 50%밖에 못 웃는데요.
아.
근데 우리 임영웅 씨 미소의 대명사잖아요.
만 개예요, 입이 항상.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임영웅 씨 얘기입니다. 늘 왼쪽에 힘을 더 줘서 웃는데요. 그래야 양쪽이 대칭, 데칼코마니 웃음이 될 테고.
이야.
이 얘기는 뭐냐? 지금 이 순간에도 웃는 순간마다 내 상처를 계속 의식하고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게, 우리가 흔히 독일어 속담에 연습이 대가를 만든다는 말이 있는데,
Übung macht den Meister.
이 몸의 연습은 보통 우리가 생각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한 번도 상상해보지도 못한 얘기거든요. 그런 상처가 있었고 이걸 통해서 연습을 통해서 만들었다. 이게 나이키는 말 그대로 승리의 여신인데 이게 극복을 통해서 일궈낸 승리 아니에요. 이게 영웅의 서사를 만들어가네요.
아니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가 지금 자동차 광고도 할 정도로 이게 지금 대세스타인데, 근데 나이키도 얘기했으니까 그냥 고유명사 막 얘기해버리면 렉스턴 광고했어요.
자동차 광고를 했어요? 네. SUV.
SUV.
참고로 저희는 광고 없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광고 아니에요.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네네네, 그럼요. 네. 여기서 노래를 불렀고 노래가 너무 좋아서 팬들이 또 이거 정식 발매해주세요. 어머, 근데 우리 임영웅 씨가 그 얘기를 듣고 흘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또.
아,
진짜로 뮤직비디오로 만들어서 11월 4일 정오에 또 발표를 했어요.
그 곡 이름이 뭐예요?
히어로.
자기 얘기네요.
자기 얘기죠.
야.
임영웅, 영웅시대의 노래 제목 히어로? 딱이네.
근데 저 그 광고 노래 그게 트롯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임영웅 씨는 가수입니다. 자, 일단 노래 너무 잘하죠.
노래.
그런데 그가 사실은 이 경연 프로그램 나오기 전에도 유튜브에서 커버곡을 많이 불렀는데 한 부른 곡 중에 조회수가 100만이 넘는 노래가 100곡이 넘어.
이미 어마어마한 스타셨군요.
그렇죠?
이것도 이미 거의 영웅이에요.
아니, 제가 장윤정 씨하고 주현미 씨가 처음에 데뷔를 해서 얼마 안 있었을 때 인기를 딱 타자마자 뭘 했냐면 다른 가수들하고 같이 노래를 부르는 걸 봤는데 거기서 가요도 부르고 팝송도 부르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트롯 가수라고 트롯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장르를 다 소화할 능력 있는 가수라는 걸 보여주는, 이게 요새 크로스오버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팬들과의 저는 소통, 요 부분도 영웅이다. 뭐냐면 영웅이라는 거는 시대를 이끌죠. 근데 뭐냐면 이 팬들이 임영웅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 영웅시대 팬들이 얼마 전에 이 사랑의 연탄 나눔도 하셨더라고요.
오, 세상을 같이 사랑했네요.
네. 그런 부분, 팬들과 함께 이렇게 세상을 좋게 살아가는 이런 모습, 이것도 참 보기 좋다 싶고.
융합적이고 포괄적이고 크로스오버 되고 그러면서 시대를 만들어내고 팬 관리도 너무 잘하고 그러면서 그 삶 속에서 어떻게 자기를 해석할지를 나이키로 보여주는 가수가 바로 임영웅이네요.
그리고 임영웅 씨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만약에 상금을 받으면 엄마한테 생일 선물로 1억 든 통장 드리겠다.
받으면.
아니 근데 이게요, 잘 들어보세요. 진짜 무명일 때예요. 이 얘기 들었을 때 말 안 되는 때였어요. 근데 이거를 정말 거짓말처럼 기적처럼 해내서 약속 지켜서 통장에 넣어드렸습니다.
아, 엄마 아니게?
자기 예언처럼 피그말리온 효과처럼 무명 가수가 얘기했는데 이게 현실이 됐어요.
아들아, 네 소원은 뭐니? <laughs> 묻고 싶다. 뻐꾹.
그리고 엄마한테만 쏘지 않았습니다.
오.
이 함께 경연했던 본선에 오른 가수뿐 아니라 본선 못 올라간, 그렇죠, 이 분들까지 다 선물을 했어요.
예. 동기라고 봐야죠. 야,
손편지 써서.
그 자기 승리에 취해 있지 않네요. 영웅은 난세에 나긴 하지만 영웅이 가지는 특징은 그 극박한 상황에서도 딱 떨어져서 많은 면을 볼 수 있다는 게 영웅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 그렇게 그 영웅들을 뒷받침하는 시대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영웅시대인 거잖아요. 영웅이 함께하면서 세상을 또 만들어가네요.
그리고 영웅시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영웅시대 팬클럽 사람들뿐이 아니라 온 국민이 영웅시대다. 그를 사랑한다. 그런데 어떤 분들이 사랑하나 제가 좀 봤어요. 물론 남녀노소, 요즘엔 20대부터 뭐 80대, 90대까지 트로트 다 사랑하시죠.
아유.
그런데 그중에서 50, 60, 70, 이 50, 60 분들이 많이 사랑하시거든요. 이걸 어디서 알 수 있느냐. 임영웅 씨가 지금 자동차 광고만 하는 게 아니죠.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굉장히 구매력, 광고 모델을 썼더니 어머 잘 팔려.
매출이 늘어. 무슨 얘기냐. 이 5060 분들이 실질적 구매력이 있는, 경제력이 있는 분들인 거죠. 경제력만 있느냐. 아이고 이제 애들도 장성하고 이게 감히 전문가 옆에서 이 둥지가 빈 둥지가 됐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커서 날아갔어요. 그 빈 둥지에 임영웅 들여놓은 거예요. 아니요, 내가 이렇게 품어가지고 내가 사랑하는 내 새끼인데, 아니 우리 영웅이가 광고한 거 좀 못 사겠어요? 개를 들어서라도 사야죠.
제가 보니까 조만간 SUV 개 하나 나오겠네요. <laughs> SUV 개.
그쵸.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게 우리가 10대, 20대 때 첫 번째 아이돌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오랜 세월 내 아이들이 아이돌이었어요. 그랬다가 이제 아이들이 성장한 다음에 우리 마음에 또 다른 새로운 르네상스와 같은 아이돌을 새로이 영접을 한 거거든요. 바로 영웅시대네요. 예, 요거 집중적으로 보시고, 예, 요거 그 다음에 보시면 좋아요.